삼백칠십팔 번. 어, 두 조건 피큐에 대하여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닌 거. 이거 찾으라고. 포함관계를 나타내면 P의 진리집합 P가 Q의 진리집합 Q를 포함하고 있어야 돼. P가 더 커야 돼. P가 Q를 다 포함하고 있어야 돼. 자, 기역. P, A 교집합 B가 A이다. 이거하고 Q, A 차집합 B가 파이다. 이거하고. 자, A 교집합 B가 A다. 그럼 뭐야? A가 B에 포함된다. 이 뜻 아니야? A 차집합 B가 파이다. 이건 뭐야? A가 B에 포함된다. 이거 아니냐? 그러니까 A 교집합 B가 A면 A 차집합 B는 파이다. 맞지? 네. A 차집합 B가 파이면 A 교집합 B는 A다. 이것도 맞지? 응. 이거 뭐 돼버려? 필요충분 조건 돼버려. 필요충분 조건. 에이비씨, 집합 에이비씨는 공집합이 아니고 어, small 에이비씨는 실수다. 됐고. 자, 기역은 필요충분 조건 돼버렸고, 니은 P가 A 집합이 B 합집합 C에 포함된다. 이거고, 조건이. Q 조건이 A가 B에 포함되고 또는, 또는이네요. A가 C에 포함된다. 이렇게 됐다. 그러면 얘는 어떠냐면 B 합집합 C가 있잖아. 음. B 합집합 C가 있는데 A가 B 합집합 C, B 합집합 C에 포함이 된다는 것은 A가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니? 그래도 이거 참이지. 얘는 만족하는데 얘 만족하냐? A가 B에 포함되냐? A가 C에 포함되냐? A가 C에 포함돼? 안 되지. 그래서 얘가 성립을 안 한다. 성립 안 하는 거야. 성립 안 해. 자, 얘이면 얘이다는. 자, 이제 이 경우는 뭐냐면 이 A 집합이 B 집합에 포함이 되거나 B 집합에 포함이 되거나 또는 C 집합에 포함이 된다는 거야. 어? A 집합이 B에 포함되거나 또는 A 집합이 C에 포함이 되면 합집합 안에 A가 무조건 있지 않겠냐? 그러니까 얘는 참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찾던 P이면 Q이다에 Q이다가 어, 조건 P는 조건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충분 조건은 아니고 우리가 찾고자 하는 뭐였지? 니은이. 자, 디귿.
디귿은 P 조건이 뭐냐면 절대값 A 마이너스 B, 절대값 A 마이너스 C 이러거든. 얘가 더 크대. 이 말은 뭐냐? 수직선상에서 A보다 A에서 B보다 C가 더 멀다 이런 얘기야. 자, 이거고 Q는 A, B, C 이랬어. 얘가 맞니? 봐봐. 이렇게 되면 봐라. 여기가 A가 있어. 여기가 B가 있어. 얘는 뭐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야. C가 여기에 있어. C가. C가 여기에 있어. A부터 C까지의 거리야. 얘는. 네. A부터 C까지의 거리. 이렇게 되면 이게 맞냐 이게? 아니지. 아니잖아. 얘 성립을 안 해. 얘 성립을 안 해. 그 다음에 이제 봐봐. A, B, C가, C가 제일 커. 그 다음 B야. 그 다음 A야. 그러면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어. 그러면 A 마이너스 B는 요 길이야. A 마이너스 C는 얘 길이야. 누가 반드시 커? A 마이너스 C가 반드시 크겠지. 그러니까 A 마이너스 C의 절대값 에이씨, A부터 C까지의 거리가 A부터 B까지의 거리보다 반드시 크겠잖아. A, B, C 순서면. 그러니까 이건 맞아. 얘도 필요조건이지. P는 Q이기 위한 필요조건, 충분조건 아니고. 그래서 이것도 문제에서 어, 얘기한 필요조건이지만 충분조건은 아닌, 아닌 것이지. 그 다음, 그 다음 리을. 리을은 P 조건이 뭐냐? 얘를 만족하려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에이비는 영이 되려면 A는 영, B는 영밖에 없다. 저거 만족하려면 A는 영, B는 영이야. 이거밖에 없어. 그 다음에 Q는, Q는, Q는 A는 영, B는 영. 이거밖에 없어, 이것도. 그렇지? 예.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면 얘도 참, 얘도 참이니까 얘는 필요 충분 조건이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게 뭐냐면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닌 것은 그랬잖아. 그래서 이거 아니야. 이것도 아니고 기역하고 리을은 필요 충분 조건이 돼버린다. 됐지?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이 되겠다. 니은 디귿 삼 번.